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반드시 하지 말아야 할 무속행위가 있다면요?
예. 예. 어, 있습니다. 우선은 이제 날짜가 중요한데요. 어, 동지 이후에는 이런 방법을 하신다 하더라도 해가 되진 않고요. 동지 이전에 했었을 때는 해가 되는 무속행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다 그러진 않는데 평상시 때 물을 떠놓고 빈다거나 초를 켜고 빈다거나 향을 피우고 비시, 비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는 사실 감정적으로 신을 모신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사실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무속행위에 포함되시고요. 더더욱이나 십이월 달에는 그 곧 있으면은 새해가 밝기 때문에 온갖 귀신이나 조상들이 돌아다니는 시기예요. 양력 십이월 달이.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 그런 귀신이나 조상이 많이 돌아다니는 그 시기에 만약에 물을 떠놓고 빈다거나 향을 피고 만약에 빈다거나 초를 피고 빌었었을 때 그런 향을 타고 냄새를 타고 오게 돼요. 그럼 나도 모르게 귀신이 붙거나 귀신한테 접대를 하거나 한 행위가 되기 때문에 절대 하지 말아야 되고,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이십일일이 동지 전이거든요. 장난으로 예를 들어서 팥 아시죠? 팥. 팥을 집안에다가 왜 부정 우리가 쳐낸다고 뿌리면서 이러는 거야. 에이, 작게 물러가라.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십이월 달에는 분명히 귀신이나 조상이 많이 돌아다닌다고 했는데 들었던 잡기가 굉장히 기분 나빠합니다. 어, 이것 봐라? 장난치네? 하면서 원한을 맺게 돼요. 장난으로 한 행동이라고 해도 아니면 진짜 의미 있게 한 행동이라 하더라도 화가 나요. 그래서 그 귀신이 그 말을 듣고 괴롭힐 가능성도 커지게 돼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요즘 귀신들 있잖아요. 팥을 뿌리잖아요. 피해요. 그리고 마저도 있잖아요. 뭐야 이거! 이렇게 하면서 하지, 팥으로 귀신을 쫓는 시대는 이미 끝났다. 옛날에는 순진해서 팥이 뭐 귀신을 쫓는다 해서 뭐 동지 팥죽도 써먹고 다 하는 거 했었잖아요. 근데 그런 팥죽을 먹는 거야 좋지만 팥으로 뿌려봐야 귀신이 비웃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팥을 뿌리면서까지 장난이든 진짜 의미가 있는 행동으로 했었을 때 듣는 잡기 귀신 나빠서 해코지를 갈 수 있다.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는 팥 갖고 잡기야 물러나라 하지 말아라. 아주 그 다음날이나 그날부터 귀신이 진짜 있구나란 거를 몸소 느끼게 귀신이 아주 그냥 확 달려들 겁니다. 벼락대감이었습니다.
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